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몇 시에 일어날지 선택합니다. 그리고 잠잘 때도 우리가 몇 시에 잠잘지를 선택하고 잠을 잡니다. 이러하듯 우리의 매일의 삶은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때로는 웃기도 하고 때로는 울기도 하죠. 옛날 티비 광고를 할 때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생이 바뀌어지기도 하죠. 결혼도 우리의 선택이고요. 어떤 학교를 갈지도 우리가 선택합니다. 직업도 선택하고요. 우리가 다닐 교회도 우리가 선택합니다. 이렇듯 우리의 모든 삶이 선택의 연속이고, 그렇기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발걸음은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달려있고, 그 선택은 우리가 자유롭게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우리가 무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아멘. 르호보암이 솔로몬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그때 북쪽에 있는 열 지파와 아버지 솔로몬 왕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갔던 여로보암이 함께 르호보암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솔로몬 왕이 이십 년 동안 건축을 했던 그 무거움에서 자신들의 고역을 가볍게 해주면 우리가 르호보암을 섬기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르호보암은 삼 일을 기다려달라고 말한 후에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했던 노인들에게 가서 자문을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와 함께 지냈던 청년들에게 가서도 자문을 구하게 되죠. 솔로몬과 함께했던 노인들은 멍에를 조금 가볍게 해주라고 건의를 하고, 청년들은 멍에를 가볍게 하기보다는 더 무겁게 하라고 건의를 했습니다. 이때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건의를 받아들이지 않고 청년들의 건의를 받아들이는 선택을 하게 되었죠. 이 선택으로 인하여 나라가 결국 두 동강이 나는 분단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르호보암의 이 순간의 선택이 한 나라를 두 나라로 나누게 하는 비극적인 결과를 낳게 되었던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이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결정하고 선택할 때 선택의 분명한 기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후회하지 아니하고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무한한 책임을 질 수가 있게 되죠. 물론 각 사람들마다 자신이 선택하고 결정하는 기준이 다양할 수 있겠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분명한 믿음의 선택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아주 중요한 것을 결정하고 선택할 때는 우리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인도함을 받는 훈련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의 선택의 기준은 가장 먼저 이 선택과 결정이 하나님을 위한 것일까, 나를 위한 것인가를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우리의 선택은 선한 믿음의 양심에 따라 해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 따라, 경험 따라, 마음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선한 믿음의 양심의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믿음의 선택인지 아니면 경험에서 나오는 것인지 지식에서 나오는 것인지를 분명히 분별하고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의 선택의 기준은 덕을 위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선택이 아니라 우리는 공공의 유익을 위해서 결정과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불이익이 되더라도 우리가 함께 하는 일이라면 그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덕을 세우는 데 있어서 내 자신이 조금 손해보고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헌신과 희생정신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십자가의 정신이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오늘도 크고 작은 선택과 결정을 하는 선택의 연속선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믿음의 선한 양심 따라 공공의 유익을 위해서 믿음의 선택을 하는 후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